자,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미스터입니다. 오늘은 그 작년에 단기로 왔다가 올해 다시 유학을 저한테 올해 초에 와가지고 이제 좀 아주 잘 지내고 계신 엄마 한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뭐, 몇 학년 엄마, 이름까지 얘기하지 마시고, 애들은. 몇 학년 엄마, 학교도 얘기하지 마시고, 예.
아, 저, 저희 아들은 이월 식스.
식스.
예,
이거 식스, 올해 초에, 남자아이.
남자아이입니다. 예.
지금 이제 올해, 작년에 왔었잖아요.
음,
이게 뉴질랜드에 단기로.
맞아요. 예.
그때 와가 좀 고생을 하셨죠. 이게 좀.
어, 인터넷 정보로만 이제 서치하고 와가지고, 이제 인터넷에 나와 있는 학교가 대부분 이게 손가락 안에 다 들거든요.
예, 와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학교 위주로 이제 단기 schooling 가능한 학교로 이제 schooling을 했는데 만족도가 너무 낮았죠.
예. 아, 예, 근데 제가 이번 지금도 하지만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인터넷에 나온 학교들 조심해야 돼요.
예, 맞아요.
왜냐면 그 엄마들이 그걸 꽂혀가지고 인터넷에 막 이게 좀, 그러니까 좀 그게 나쁜 건 아닌데 엄마들이 우리나라 엄마들 보면은 자기 애가 다니는 학교는 되게 그 어깨뽕이 들어간 상태에서 막 올려.
맞아. 만족도가 좋은 학교만 올라와요.
에, 근데 솔직히 좋은 학교들 많잖아요. 지금 제가 이제 학교는 제가 절대 얘기 안 하지만, 왜냐면 저는 이제 저희 고객들은 제가 학교를 제가 아시잖아요.
음, 맞아요.
퍼트리기 때문에 지금 만족도 좋잖아요.
음.
예.
최, 최고입니다.
이, 예, 인터넷에 안 나왔지만.
예, 맞아요.
그래서 근데 좀 지금도 인터넷 나온 학교들 얘기하는 엄마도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하면은 그때는 저한테 얘기했어요.
음,
제가 이 학교 딱이니까 둘이 좀 약간 맞았었어. 그때 이 학교를 얘기했을 때 우리 둘이서 어 거기 괜찮다, 들어갈 수 있냐 얘기했는데, 지금도 제가 어느 학교 얘기하면 이제 엄마들이 좀 인터넷에 이게 좀 포장된 학교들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학교들이 사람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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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이제 사람이 많아지면 문제가 돼. 근데 이런 얘기하면 솔직히 오클랜드나 타우랑가에서 얻어 터져요.
음, 거긴 중국인이 사십 퍼센트라니까.
한국 애들이, 아, 지금 제가 올해, 올해, 올해 초에 그 제가 예전에 알던 목사님인데 이 년 전에 오클랜드로 이사 왔대요.
한국인 이십 퍼센트. <laughs> 예.
근데 중학교 이 학년인가요?
음, 아,
초등학교 때 애들, 애들이 둘인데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일 학년 연년생인데 걔들 이 년 됐는데 목사님 저한테 뭐라는 줄 알아요? 실장님 고민이 있대. 왜요? 그랬더니 영어가 안 된대. 그러니까 거기는 한국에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마오리들 막 드실드실한 데 갈 수는 없잖아요.
음, 너무 외진 곳. 예,
예, 그러면 어느 정도 중간 이상 가야 돼. 중간 이상은 한국 애들이 이제 벌써 터줏대감들이 다 있어가지고 거의 영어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음, 맞아요.
뭐 여기, 그러니까 크라이처치에서 그런 얘기하면, 솔직히 크라이처치에서 그런 얘기하면은 그런 지역에서는 진짜 얻어 터지죠.
말이 안 되는 얘기지. 예.
한 예로 그 인터넷에 엄청 약간 포장이 잘 돼가지고 올라온 학교가 있거든요.
음. 당하신 학교?
에?
당하신 학교?
아니요, 그 학교는 아니고 이게 엄청 약간 음악적으로나 약간 아- 그 예체능적으로 특화돼 있다면서 막 이렇게 엄청 올라온 글이 있거든요.
아, 아, 아. 아, 예, 예.
근데 이제 그때는 진짜 뿅가게 글이 올라가지고 여기 유학원에서 올린 글도 있고 엄마들 사이에서 이렇게 막 올라온 글들도 있어가지고 어, 여기 여기도 괜찮다고 알아봤었는데 제가 이제 왔잖아요.
개인이 올려요? 유학원이 올려요? 아, 조심해야 돼.
여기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는데 중국인 오십 퍼센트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제 저는 저는 어차피 저도 일을 하지만 한 번 아시잖아요. 제가 이제 뭐 한 번 하고 끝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네.
제가 뭐 말은 항상 그러지 정착 서비스하고 안 나타납니다. 하지만 저는 저도 영업이기 때문에 계속 만나고 그 관계를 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도 학교 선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되게 좀 보시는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경험자분이 또 얘기하시는 거니까 또 이게 작년에 삼 개월 왔다가 예,
삼 개월 와서 제가 막 동네를 많이 돌아다녔죠.
그렇죠. 이제 뭐 그 그때 흘린 눈물이 여기 크라이스트처치 에이본강이 돼서 흘린다.
에, 에, 지금, 에, 지금 그 삼 개월 동안 이렇게 서치하고 다닌 그게 경험이 돼가지고 너무 좋은 학교를 알아가지고 어제도 play date를 하고 지금 어,
<laughs> 예, 그렇죠. 예, 지금 잘 그러니까 playdate 어제 하는데 연락이 오신 거예요. 이제 문 문자를 했는데 왜 답변이 안 오냐? 내가 좀 기다려라.
한국 사람은 약간 빨리빨리 그게 있어가지고
아이, 근데 여기는 그 엄마들이 바빠요. 어, 그래서 이제 아이 해줘.
음,
절대 무시하진 않아.
아,
근데 이게 오히려 어떤 줄 알아요? 이게 아주 좋은 학교지. 사립학교.
예, 어, 그래요?
무시한. 어, 그런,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게 그런 거야. 사립학교를 가는 거 괜찮아. 돈 있으면 가도 돼. 가도 되는데 제가 이제 하나 추천해주고 싶은 거는 사립학교를 갈 때는 우리 애들과 우리 사는 집, 차 이런 걸 다 높여야 돼.
음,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여기는 사립학교 온 애들이 거의 이제 여기서 좀 잘 사는 집 애들이거든. 그러니까 애들이 우리 애들, 애들도 한국에 돈 있지만 뭐 여기서 우리가 돈 쓸 필요 없는데 왔는데도 불구하고 애들이 예전에 얘기지만 그랬다니까요. 와가지고 엄마 왜 우리는 못 살아? 비싼 학교를 다니는데 불구하고 그런 얘기.
음,
그리고 거기는 이제 좀 잘 사는 집이다 보니까 약간 예 애매해.
음, 아,
예, 근데 다 그런 건 아닌데 좀 일부가 그런다니까 괜히 돈 쓰고 애들 어깨를 낮추느니 그냥 공립 좋은 데만 가도 어, 우리 애들 어깨뽕 살고 뭐 그냥 초코파이 한 이십 박스 막 뿌리고 오면 돼.
음, 네.
<laughs>
공립인데 또 이제 그 약간 상류층이 사는 곳이어가지고 다들 부모님도 매너가 좋으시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좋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좋은 사람들인데 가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게 약간 이제 그런 비율이 사립에 가면 좀 높다는 거지.
예. 음, 많아진다는 거죠. 음,
여기도 지역 가면 어, 잘 사는 집들인데 많죠. 예. 그런데 이제 다들 겸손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거는, 근데 우리 애가 영어 또 잘하고 막 그러면 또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처음에 와가지고 가는 건 좀 약간 저는 추천 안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뭐, 뭐, 뭐 유학원은 막 계속 사립, 사립 노래를 부른다고 하는데 저는 초반에 오는 거는 조금 사립 가는 건 좀 저를 추천 안 해요.
제 생각도 한 공립에서 약간 이, 삼 년 정도 영어 실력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 사람이 짠 다음에 얘가 영어 잘하고 뭐 근데 가겠다. 응, 그건 전 안 말려. 근데 처음부터 오자마자 가는 거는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 예, 제 생각에는. 제 생각이니까 뭐 또 원하시면 돈 뭐 쓰고 싶으면 가셔도 <laughs> 내, 내, 내 생각이니까, 내 생각이에요.
맞아요. 돈이 많으면, 돈 쓰고 싶으시면,
내 생각. 예. 괜히 뭐, 사립 가서 연락 안 하시면 안 돼.
예.
<laughs> 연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playdate 하니까 어땠어요? 예.
음, 장- 저학년이랑 고학년이랑 좀 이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저학년들은 엄마들이 먼저 나서가지고 여- 연락처 받고 이게 잡고 하고 하는데 고학년들은 스스로 자기가 친구, 서로 친구가 돼야 엄마들이 이렇게 소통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치. 그치, 그치. 예. 그렇지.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이어 식스에 왔는데 지금 칠 개월 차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다른 막 인터넷 보면 다들 막 초기에 막 playdate 하고 이제 막 그런 게 있어가지고 왜, 예.
아이. 그거는 좀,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뭐, 그 사람들이 맞을 수도 있어. 근데 이제 자연스럽게, 플레이 자연스럽게 하고, 그리고 이제 너무 어거지로 맞추면은 안 돼.
음, 맞아요.
예. 그리고 그 애들 중에는 이상한 애들도 있거든.
음.
그렇지 않아? 뭐 이상한 애라기보다 우리 애와 맞지 않는 애도 있거든.
꼭 있더라고요. 예. 어딜 가나 그 있어.
그렇죠. 그럼 그런 애까지 처음에 막 무작위로 playdate 해버리면은 그런 애들까지 하게 되면 이게 오히려 그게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지금 뭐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한 원래 한 사, 오 개월 때는 해서 칠 개월 때 조금 늦은 감이 있어도 전 시기적으로 맞다고 봐요.
음.
음.
근데 또 아이 성격이 원래 조용하고 이렇게 막 운동 싫어하는 아이여가지고 네, 성향이 중요해가지고 아주 예, 지금 이 정도면 한국에서보다 훨씬 더 잘 지내고 예,
음. 그렇죠. 성향도 있지. 예. 근데 뭐 그래도 지금 많이 발전한 거지. playdate까지 하면은. 그러니까. 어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저는 뭐 처음부터 얘기했을 때 한국 사람 없는 대로 얘기하셨지만 저도 지금 가급적이면은 이제 가족이 퍼트려 놓으려고 그러는 게 한국에 있어서 뭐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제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그게.
맞아요.
예. 그래서 조금 퍼트려 놓고 점 아니래도 이제 좀 학교, 좀 제가 학교 영상은 안 올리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꼭 그렇게 치다 보면 막 너무 좋은 학교다 보면 또 힘들어요.
음,
그러니까 저는 중간 이상 학교들로 항상 없는 대로 퍼뜨리면은 그게 오히려 좋은 학교로 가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수 있어요.
음,
안 그렇게 생각하세요? 제, 제 말이?
맞아요.
예.
이게 유학원에서 관리하기 편하려고 이제 몰아서 두세 군데 학교에다 이제 하잖아요.
그렇죠. 모는데, 아, 제가 힘들어. 그래서 제가 좀 힘들어.
네, 실장의 장점은 다 찢어놓는 거.
예, 다 찢어놓은 거. 싹 다 찢어. 싹 다 아주, 아주 모르게 다 찢어.
네.
예.
그래서 저학년이랑 고학년 이런 식으로.
예, 아니, 제가 모았었어요. 모았었는데, 좋은 소리 못 들어.
예.
예.
어, 그게 뭐 장기적으로 보면 또 엄마들한테도 찢어놓는 게 더 좋아요.
안 좋아. 그리고 엄마들끼리도 싸움도 나고, 애들끼리도 이금이 큰일 나고 막 번져.
예.
그래서 제가 안, 안 해놓는 거예요.
예.
예. 음, 그게 괜찮았어요. 하여튼 뭐,
그래서 일단 인터내셔널이 우리 아들 혼자 있고 또 이제 영어로 아예 또 못하는 상태다 보니까 아주 지금 예.
음, 그렇죠. 근데 또 처음에 이제 제가 또 감사하게 생각하는 건 또 그냥 따라 주셨어. 이렇게, 이게, 이렇게 안 되면 여기로 갑니다. 했더니, 아, 그러면 한국 사람만 없으면 됩니다 하고 따라 주셨어. 처음에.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저는 이제 좀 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 학교 꼭 가야 돼 이러면 머리 아파지거든.
예.
근데 막 한국 사람도 없는데 이 학교 꼭 가야 돼 하면은 이제, 어, 이게 힘들거든.
음,
저도. 제가 뭐 신이 아니니까. 근데 이제 잘 따라 주셨고 해가지고, 뭐 잘 또 지내고 계신 것 같고. 그러면 앞으로 계획은 몇 년 정도?
원래는 일 년 정도 계획을 했, 했는데 이제 아기가 너무 좋아하고 학교를 이제 영영 안 간다고 할까 봐 지금
어, 아, 큰일 났다, 이제. 그러니까 아빠가 이제 어깨가 푹 처지겠네. 이제. 이거 어떻게 돼야 되나 하고도. 예,
그래서 예, 한국 학교랑 비교를 막 자주 해주거든요. 그리고 여기 뉴질랜드 학교랑 그리고 체육 수업도 너무 많고 그리고 몸으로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수업도 많아서 훨씬 더 놀면서 영어 배우는 게 자연스럽고 또 자연스러운 습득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이게, 아니, 그리고 아무리 뭐 작년에 삼 개월 왔다 간 게 뭐 힘들고 뭐 했다 쳐도 그게 아마 제 생각에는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그때 좀, 그러니까 되게 뭐냐면 만족도가 좋으셨어요.
음,
그러니까 작년에 고생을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뭐만 해주면 <laughs> 만족도가 너무 좋았어, 초반에.
다 좋았어.
예, 그러니까 <laughs> 근데 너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뭐만 해주면 아이고, 아이고, 어, 이것도 해주세요.
<laughs> 네. 이것도 해주세요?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좀, 좀 있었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하여튼 이번에도 온 분이 캐나다에서 온 분이 계세요.
아,
그분들 인터뷰할 건데 그분도 뭐만 좀 만족도가 너무 좋아. 이런 것도 해줘요, 막.
네. 작년에 제가 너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네. 그렇죠. 고생도 많이 하셨고 돈도 많이 쓰셨고.
네, 그냥 일 년 와, 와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단기 schooling 하지 말고, <laughs> 되도록이면.
그러니까 맞아요. 예. 저도 그렇게 권하는데 이제 또 된장을 또 찍어 먹어봐야 아시는 분도 있고 뭐 그렇죠.
네. 네, 또 저 같은 분들 또 있거든요.
그러니까 또 뭐 그걸 하셔야지. 그러니까 아 그래도 뭐 잘하시지 뭐 지금 잘 계시고.
완벽주의자에 이렇게 꼼꼼하신 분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오면 한 이 년 있는 게 좋아요. 집도 졸 잘 얻으셨고 그래가지고.
음, 집도 너무 좋고, view도 너무 좋고, 근데 학교까지 너무 좋고.
예, 예, 예.
또 이제 이번 주 토요일엔 또 앞집에 또 playdate 하고, 이제, 이제 시작되어, 되어가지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예. 이제 뭐 난리 났네, 이제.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조용히 있다가
예. 하여튼 뭐, 또, 또 영상을 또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찍으면 좋겠고, 잘 돼서, 또 잘 되면 좋겠습니다.
네,
하여튼, 또 아빠도 오죠, 이제? 음, 음.
이제 구월 중순? 네,
아빠 온다고 저한테 문자 왔었어요. 그래서 오면 또, 아빠랑 또 커피 한 잔도 하고 또, 예.
그쵸.
아버님도 너무 좋으시고, 다 하여튼 좋습니다. 하여튼. 하여튼 너무 이렇게 잘 계셔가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예, 또, 아빠 오면 또 찍을까?
네, 네, 저도 감사드리고. 한번 더. <laughs>
<laughs> 또 찍어? <laughs> 하여튼, 예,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 또 이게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또, 앞으로 또 좋은, 잘 마무리하고 가실 수 있게끔 제가 끝까지 도울 수 있으면 돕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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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